자, 일단은 네, 오랜만에 찾아온 러브비트입니다. 네, 러브비트고요. 제가 러브비트 아이디를 까먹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새롭게 시작을 코디를 새로 하고, 네, 닉네임도 한번 새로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명을 입력해주세요. 캐릭터명은 음, 이번에는 음, 박상남 나가신다 로 해야겠다. 어. <laughs> 자, 박상남 나가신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우. 자, 튜토리얼이 있는데 또, 네, 감사합니다. 네, 러비 헌터. 저희 러브엔터테인먼트 소장의 제시카입니다. 어? 이거 얘 프로듀스 백일 그거 아닌가? 어, 아이오아이? 아, 저, 저 제가 또 이 옷 좋아하는 거 어떻게 하시고? <laughs> 아, 뭐야? 어머, 그렇게 떨어져 쳐다보면 제 하긴 제가 좀 미모가, 아, 니 옷 때문에 웃은 거야. 어. 봅시다. 춤에는 역시 체력과 체격. 와우, 좋은 조, 조건 조건은 제가 좀 주려고 합니다. 예. 자, 가자. 연습. 하나, 둘, 셋, 넷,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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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오케이. 야, 완벽하다. 이 정도면. 어. 캐릭터를 먼저 꾸며봅시다. 러비트의 재미라고 하면은 캐릭터 꾸미는 게 아닐까요? 어, 캐릭터를 먼저 꾸며봅시다. 어. 가르는 거? 오케이, 오케이. 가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케이. 확인하고. 다음 얼굴은 뭔가 이게, 이게, 이게 조금 무난무난한 것 같다. 나 이번엔 쿨 핸섬 소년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음. 어, 나 이거 집에 이거랑 좀 비슷한 옷 있는데. 나 지금 이거, 아, 이걸로 해야겠다. 어. 이게 뭔가 좀, 뭔가 조금, 남자의 그런 욕심. 아, 뭐라 하지? 남자의 사욕? 그런 멋짐? 그런 걸 좀 가지고 있는 옷이네. 오케이. 다음에, 아, 야! 야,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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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어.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어. 나 신발, 신발. 음. 어, 여러분들. 이거 신었을 때하고 이거 신었을 때하고 키가 살짝 다른데요? <laughs> 키가 살짝 다른데? 키 높이. 야야야야, 이거 잘, 잘 봐야 돼. 어, 깜짝이야. 야, 이게 키를 좀 더 높여준다. 어. <laughs> 야, 키 높이 사야겠다, 키 높이. <laughs> 오케이, 키 높이. 다음에, 이건 뭐지? 액세서리? 귀엽네. 오케이, 달. 오케이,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여러분들, 네, 그리고 오늘 또 혼자서 진행하는 게 아니라요. 예, 그리고 오늘의 특별 게스트가 따로 주, 예, 대기하고 계십니다. 어디, 어디, 여보세요?
뭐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합니다.
어흠, 제가 또 춤을 잘 춘다고 또 이렇게 부르셨구만.
<laughs> <laughs> 자, 오늘은 특별 게스트, 네, 잠뜰님과 함께하는 러브비트 댄스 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어허. 야.
네?
야.
네?
너 근데 아이디가 왜 그러냐?
아이디어? 왜요?
너 아이디가 박상남 나가신다잖아.
어, 저, 저거 이쁘지 않아요?
나가고 싶냐?
<laughs> 아, 죄송. 누나, 이거 맵도 제가 이거.
세상에서 나가고 싶어?
아, 죄송, 죄송. 누나 뭐, 누나 실력을 잠깐 보려면 일단은 어느, 어느 정도 난이도 좋을라나? 음,
일단 쉬운 거부터 해야 되지 않을까요?
쉬운 거요? 쉬운 거 너무 쉬운데.
예.
음, 보자.
아, 난 초고수니까 그러면은
네. 자, 초고수라는 거를 제가, 네, 들어가지고, 자, 누나의 자격지심을 의심하는 그런 거를 <laughs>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그 너가 골라주세요.
<laughs> 자, 레디 하시죠? 어, 너 누나 캐릭터 엄청 이쁘네?
음, 네, 레디하면 되나요?
누나 같다.
그치?
어.
나 같아?
너 누나 같아.
왜 그래 갑자기?
누나, 조용해.
수상적다.
게임에 들어갔습니다.
오케이. 네, 해보겠습니다.
가자.
잠뜰 유튜브 구독.
자, 박상남 나가신다.
그흠.
자, 간다. <laughs>
뿅.
원, 투, 쓰리, 포. 어, 야, 잠깐만. 아, 큰일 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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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엄, 엄.
<laughs> 자, 어, 야, 그, <laughs> 누나?
어,
누나 상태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네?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야, 렉 있어.
오케이. 오, 와우, 자. 저,
잠깐만, 지금 렉이 있어. 우리 집 인터넷이 지금 안 좋아가지고.
음, 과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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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뭐야. 어, 어, 야, 아, 렉이 있었네, 이게.
자, 두 배 이상의 점수 차이로, 네.
음.
<laughs> 일단은 게임 한 판이 끝난.
야, 잠깐만. 한 번 더 해봐. 잠깐만, 잠깐만.
한 <laughs> 번 더 하자고? 우리 서로서로 마이크 끄고 한번 해볼까요?
마이크 끄고?
어, 서로서로 마이크 끄고, 아, 이거 내가 끌 테니까 누나는 켜둬도 돼요.
알았어. 어.
그렇게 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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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너가 너무 시끄러워서 못하는 거야, 지금.
아, 내가 너무 시끄러워서 그런 거죠? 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어.
자, 저 마이크 끄거든요? 자, 이제 화장실 갔다 올게요. 누나 자, 저 자존심 좀 올려주려고.
아, 여기서 못하면 큰일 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자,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음. 아, 또 좋은 노래가 나오는구만요. 후, 잘해야 되는데. 아, 거참. 또 여러분이 보니까 이게 또 떨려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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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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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왜 이래? 아, 왜 틀려, 자꾸. 오! 오, 나 잘하는데? 이번 판? 왜 이렇게 잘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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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니, 그걸 왜 틀리는 거야? 오! 오, 너무 잘해. 어, 갑자기 너무 잘하는데? 어? 어, 나 왜 다 틀리지, 근데? 어? 쟤 왜 근데 빵점이지? 잠깐만. 쟤 안 하냐?
<laughs>
쟤 뭐하냐?
오케이.
어, 하네, 이제?
<laughs>
어, 이제 하네?
모르고 있어. <laughs> 모르고 있어.
왜 이제 하지? 이제 하는데 점수 따라잡히면 어떡해?
<laughs> 그럼 뭐, 어, 아, 맞다. 나 마이크 꺼놨구나. 저, 저 누나한테. 자, 근데 노래 많이 남았는데? 따라잡겠는데? 따라잡겠는데?
어, 너무 잘했어.
잘하면?
어, 너무 잘했어. 잘했어. 둘, 셋, 넷.
금방인데? 그치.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나도 오케이야.
잘했어, 잘했어. 셋, 넷. 하나, 둘. 쟤 왜 갑자기 하지? 저러니까 더 부담스럽잖아.
오케이.
안 하는 거보다.
<laughs> 자, 구만 차이, 구만 점 차이.
둘, 셋, 넷. 하나, 둘. 팔에 땀나.
야, 진짜 이거, 이게 레전드인데?
아니, 왜 미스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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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가 안 되네.
<laughs> 왼쪽, 왼쪽.
아, 또 미스야.
오케이.
왜?
<laughs> 저 누나 뭐해? 오케이. 오케이.
나, 나 완전 망했다.
쿨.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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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나 화장실 갔다 왔어요, 참고로, 여러분들.
음, 그흠.
음.
쟤 아이템 썼네.
아이템이라니, 화장실 갔다 왔는데.
아이템 썼네, 쟤.
<laughs> 아, 누나, 누나 진짜 잘한다, 근데. 응. 이 러브비트 안에는 여러 가지 모드가 있거든요, 게임 모드가.
어어어어.
그걸로 해서 해볼래요?
그 다른 거 해보자, 다른 거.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아, 모, 몬스터를 이겨라?
어, 다른 거.
몬스터 한번 이겨볼래요, 누나?
그래, 이겨보자. 뭐 내가 터질 것 같지만.
오케이, 몬스터를 이겨라. 몬스터를 잡는 그런 것 같아요. 몬스터 이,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이지로 한번 해볼게요.
어, 옷 귀엽다.
누나도.
나, 난 네가 보여.
아, 맞다. 난 누나가 안 보이는구나.
난 네가 다 보이거든? 너 아까 없어졌더라.
아, 누나 저 화장실 갔다 왔어요. <laughs> 일단은 자, 게임의 워닝. 오! 오!
오. 야, 보스가 왜 이렇게 귀여워?
보스가 귀여운데 피가 너무 많은데요?
하나, 둘, 뭐야, 스물네 칸이야?
둘. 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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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어, 오케이, 와우. 어, 이런, 아, 피가 점점 다네, 이렇게 하면.
둔, 둔, 떼, 떼, 딴, 따단, 따단, 딴.
따, 빠, 위, 위, 따다, 빠.
오.
오케이. 야, 우리 다 잘하고 있어. 다 와우야.
야, 한 명도 안 틀려.
어, 어, 누나, 누나, 누나 왜 폭탄 들고 있어?
아니, 어떻게 한 명도 안 틀리지? 따단, 딴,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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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어, 어, 누나 폭탄 터졌어.
오!
대박.
아, 왜?
몰라, 누나 손에 폭탄 들고 있던데?
아니, 나 폭탄 터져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못해.
아, 진짜?
안 보여, 키가. 폭탄 터져서 그런가 봐.
가자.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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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따단, 따단.
또, 빠다, 따다. 오케이. 와, 야, 데미 점점 난다. 이거 자,
아니! 따단, 따단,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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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빠, 빠, 오케이.
난 뭘, 뭘 잘못해서 폭탄이 터진 거야?
누나, 잘못한 거 진짜 몰라요?
어, 난 엄청 착하게 살아서 그런 거 몰라.
<laughs> 어, 오케이.
와, 저분은 밑에 코아 라이브 티비라고 써져 있네?
아, 저거 제가 저번에 그거 할 때 만든 팸이에요.
딴, 따단, 따단, 딴.
저거 길드 같은 거. 오케이, 와우.
그러니까 근데 넌 까먹었다며.
어. <laughs> 어, 나, 나도 폭탄 들고 있어.
아유. 그러니까 이거 터지면은 너 이제 못해, 한 판.
어. 어, 아, 하필 두 줄이네?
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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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딴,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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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스페이스바 나오면 큰일 났는데? 큰일 났다. 아, 이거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수고! 다 터져라.
아, 터졌다. 아, 누나 이거 다 터지면 안 돼.
나이스. 딴, 따단, 따단, 딴, 따단, 따단, 딴, 딴.
오케이.
터졌다.
아, 네 줄 남았는데.
아, 이거 안 되겠다.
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 너무 아깝다. 아, 어렵구나.
와, 이거 스페이스 타이밍이, 와.
어, 어, 와, 이걸 스페이스가 하드 캐리 한다고? 아, 진짜 아깝다. 게임 오버네. 어. 아무튼 이런 몬스터 하는 그런 게임 있네요.
음.
다, 잘, 잘하셨어요. 어, 나 삼 등이에요, 누나. 와, 누나.
아, 나 칠, 칠, 칠.
와, 누나 꼴찌 아니에요.
와! <laughs> 일 인분도 못한 것 같은데?
<laughs>
어, 커피 팡팡 고고.
오케이, 커플 팡팡. 아, 자, 잠들린과 팀입니다.
잘해라.
<laughs> 네. <laughs> 음, 가자. 음.
여, 여러분 좀 틀려주세요.
따, 따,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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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오케이. 누나? 누, 노말 뜬 것 같은데? <laughs> 누나 이번에 배드 뜬 것 같은데? 오케이, 와우. 누나 모니터에 침 안 튀김? 침 안 튀겨? <laughs> 누나 그 파란색 오는 걸 맞춰서 해봐요. 오케이.
어, 하고 있는데? 야, 우리 커플 비트다.
커플 비트 타임. 오케이, 오케이.
어, 뭐.
누나 바로 끊겼는데요? <laughs> 오케이.
야, 코아야.
어?
다음 판은 느린 걸로 하자.
<laughs> 누나, 우리 다음 판 해야 될까요?
어?
<laughs>
아, 그럼! 우리가 일 등 할 때까지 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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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등 할 때까지 한다고?
예? <laughs>
아이고, 잘하셨어요. 어. 누나, 내 생각인데 한 판 더 해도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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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 이제 알았어. 감을 잡았어. 알겠어. 이제 알겠어.
나 이거 이...
야, 진짜! 이 정도 비피엠으로 한 번만 더 하자. 진짜. 아, 아! 하지마! 하지마!
오케이, 가렸고. <laughs> 누나, 우리 다른 팀으로 해볼까요?
어, 왜?
이번에는 운명의 사다리 보자. 운명의 사다리. 오케이, 됐다.
방가리!
이거 왜 안 되지 근데? 이렇게 커플, 어? 정말, 정말 커플 시작 하실 건가요? 보냈는데? 와! 빨리 빨리! 우!
점 뭐냐? 아, 예, 예쁜 사랑하라고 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자, 운명의 사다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겨울은 혼자가 아니야.
자, 남사친, 여사친. <laughs> 오케이, ready, ready.
까룰룰루.
Ready, ready. 오케이, 갑시다. 고고싱. 이거는 와우를 해서 그 펜 액상을 모아요.
어.
그거 액상을 모아서 그 사다리를 그릴 수 있어. 이렇게 짝짓기 게임 같은 거?
아.
사랑의 짝대기.
오케이.
오케이.
저한테 오세요, 여러분.
자, 오케이. <laughs> 운명의 사다리 게임 해보도록 합시다. 어.
저에게 오시오.
와우를 모아서 매직펜을 채워보세요.
뿅. 어, 느리, 느리다, 좋아.
스페이스바 먹었으면 되는데. 오케이, 와우 하나.
오케이. 좋았어. 셋, 넷.
나 왜 액상 안 주냐?
하나, 둘, 셋, 넷. 뿅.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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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위. 오케이.
아.
오케이. 난 액상 차고 있는 거야?
여러분, 너무 잘, 여러분 너무 잘하시면 안 되는데.
내가 좀 잘하잖아요?
둘, 셋, 넷, 뿅.
아, 망했다.
어!
와우가 안 나오면 액상이 안 차요.
아, 진짜?
응.
와우, 한 번밖에 없는데?
어, 진짜? 그럼 누나 한 번밖에 못 그리는 거지 뭐. 우리 빼고 다 잘하고 있어.
끼!
아, 이제 그리면 돼요, 누나.
오케이.
이렇게.
어떻게 되지?
어떻게, 어떻게 그리더라?
어떻게 그래요?
아, 스페이스바로. 키보드로 이동해서 스페이스바로.
아, 그렇구나.
어어어어.
오케이.
나 그렸어.
됐어.
오케이.
나도 그랬어.
응. 어.
나 세 번 그렸어, 세 번.
나도 세 번 그렸는데? 말아, 뭐야, 나 똑같네?
어디?
<laughs> 뭘 어딜이야. 나랑 팔만 점 차이 나는데?
야, 그래도 나 칠 등이다? 대박이지?
오, 누나. 잘한다. 오, <laughs> 누나.
그치? 야.
누나 육, 육, 누나 육 등일 때를 못 본 것 같아. <laughs> 누나 육 등 언제 올라와요? 일단 그리자. 나 두 번 그릴 수 있다.
음.
음.
여기.
이게 사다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재밌다고 하거든? 오케이, 나, 나 다 그렸다.
어. 오케이.
저는 요렇게 다섯 개 만들었어요. 자, 과연 어떻게 운명이 만들어질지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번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지.
제발.
제발.
저에게 오세요, 품속님.
<laughs> 뭔 소리야. <laughs>
<clears throat> 어흠.
자, 출발해봅시다.
어흠.
탁탁탁. 오케이.
제발.
오케이. 자, 공사님은 왠지 나, 나랑 올 것 같은데? 나한테 올 것 같은데? 아, 연등님이랑 자, 자, 잠뜰 유튜브 구독님은
어, 연등님. 아, 제발. 저 첫 번째만 아니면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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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 어?
어, 어?
어?
야!
아, 왜, 아, 왜 여기로 와!
아! 주작이네?
덜덜한 거 보소? 아, 야, 주지 마, 그거!
아, 나 진짜.
아, 받지 마, 그거!
아, 가세요야.
주지 말라고! 야, 받지 마, 받지 마! 신나하지 마, 설레하지 마! 야!
가세요. 가세요.
아, 나.
가.
금지.
뭐해?
자, 아무튼, 네, 오늘은 이렇게 즐겨본, 네, 러브비트였습니다.
야, 잠깐만.
<laughs>
야.
자, 아무튼 여러분들 아래 게임 링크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laughs> 자, 이만 오늘 러브비트 게임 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 어이없는 였다.
오늘 게스트 잠뜰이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이만 안녕!
야! 야!